가뭄과 태풍 북상 속에 관광성 해외 연수라는 지적에도 안동시 의원들은 외유성 해외 연수를 강행했습니다.
반면 김포시의회는 해외 연수를 철회했고 부산시의회는 심사를 강화하는 조례안을 만들어서 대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호영 기자입니다.
시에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포시 의회는 당초 지난 27일부터 7박 9일간의 일정으로 핀란드와 스웨덴, 노르웨이 등 북유럽 3개국을 찾아 지방자치와 복지 분야를 벤치마킹할 계획이었습니다. 이 일정은 안동시 의회 해외 연수처럼 개원 2개월 만에 연수를 떠나느냐서부터 연수보다 관광성에 치우쳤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김포시 의회는 태풍 솔릭의 북상 소식을 듣고 지난 22일 의장단에서 해외 연수를 전격 철회하는 결단을 내리고 집행부와 태풍 피해 대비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면 의회.
김포시 의회는 해외 연수 철회에 따라 올해 연수 예산을 전액 반납할 예정입니다. 이번 지방선거 후 새로운 의회가 구성되면서 관광성 해외 연수에 대한 시민들의 비난을 해소하기 위해 심사를 강화하는 조례안을 발의한 의회도 있습니다. 민주당이 다수당인 부산시 의회는 지난 23일 국외 여행 적합성과 타당성 심사를 강화하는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동안 출발 20일 이전에 제출하던 연수 계획서를 30일 전으로 개선하고 결과 보고서 제출도 연수 후 30일에서 20일 이내로 고쳤습니다. 또 공무국외활동심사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의장의 허가를 받아야 하고 심사위원 구성도 민간위원이 과반수를 넘도록 구성했습니다.
일단은 계획을 정말 내실 있게 준비하실 것 같고 다녀와서도 그 보고서를 통해서 다른 분들한테 경험을 전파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 의정활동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의원들의 해외연수, 해외연수 심사위원회를 반드시 구성하고 철저한 사후평가를 통해 외유성, 낭비성 연수를 근절해야 한다는 게 시민들의 목소리입니다. MBC NEWS 이호영입니다.